바로 더불어민주당 서미화 의원님이신데요. 바로 이 자리에 자리해 주셨습니다. 의원님 잘 지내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시각장애인 소리로 보는 서미화 의원이고요. 요즘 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요즘 그 빛의 혁명으로 진짜 대한민국이 좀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좀 어떤 체감을 하세요?
네, 네.
요즘 어떻게 좀 바뀌었다고 느끼세요?
일단 잠을 좀 잔다.
그렇죠. 우리가 이 내란 정당과 이 내란 대통령 때문에 국민 불면증이 좀 생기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많이 힘들었죠.
그렇죠. 네. 너무 불안하고 정말 대부분의 국민 여러분들께서 지난 12월 3일 이후 그리고 4월 4일 파면에 이르기까지 잠을 못 주무셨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거의 잠을 못 자고 굉장히 불안하고 힘든 시간이었는데 지금은 잠을 일단은 잘 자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네.
국민 불면증 해소, 정말 빛의 혁명이 아니었으면 그런 현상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무엇보다 제가 기억하는 의원님 또 모습이 이재명 대통령 후보 그 선거 운동에서 누구보다도 정말 액티브하게 앞에서 최전방에서 선거 운동을 하셨던 그 아름다운 모습 제가 기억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어떤 계기가, 그러니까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어야겠다, 어떤 그런 의지가 좀 있으셨을까요?
아, 그렇죠. 우리 유세 현장에서 우리 전수미 진행자님 <laughs> 가끔 뵀잖아요.
네.
<laughs> 그랬는데 제가 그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 6,700km 정도를 다녔어요.
<laughs>
전국을. 근데 정말 당연히 비상계엄 이후에 치러지는 조기 대선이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정당 간의 싸움이 아니라 정말 내란을 종식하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회복하느냐에 그 강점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당연히 우리 국민들께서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믿는 마음도 있었지만 너무나 이 내란 세력이 또 극우화돼가지고 막 엄청 셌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는 그 후퇴하는 그런 반민주적이고 반인권적인 국가로 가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 절박한 심정 때문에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정말. 네.
네, 저희 특히 뉴스 인사이다가 오늘 이제 개편을 시작해서 첫 방송을 하면서 저희가 모토가 하나 있습니다.
네. 네.
바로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는 진짜 언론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실시간 댓글을 좀, 이 의원님 관련한 댓글들, 아름다운 댓글들이 있어서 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영희님, 서미화 의원님 어서 오세요. 반가워요. 라고 이제 대환영하셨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종영님, 국민주권주의, 당원주권주의 화이팅 하셨고요. 그리고 들국하님, 내란당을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라고 또 하셨고요. 특히 뉴스토마토, 그러니까 저희 의사당 1번 출구는 서미화 의원님을 모신 이유가 저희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잠룡 라이징 스타, 더불어민주당의 잠룡 라이징 스타 분들을 모시고 그분들을 초청해서 대담을 나누는 자리가 바로 저희 의사당 1번 출구이고, 저희가 생각할 때 잠룡 라이징 스타이자 정말 더불어민주당의 마스코트 의미 있는 의원님이 누굴까? 첫 번째 게스트로 바로 서미화 의원님을 모셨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의사당 1번 출구에 살아서 부른 줄 알았더니 <laughs> 거기 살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네, 그 많은 의원님들 중에 처음으로 모신 이유는 분명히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영희님도 이제 민주당 이제 전 상근부 대변인 전수희 변호사님 항상 응원합니다라고 하셨고요. 황수만님 내란당 국힘당 해체하라 하셨고, 네, 용산 건풍기님 이잼 자리가 큽니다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서미화 의원님 적극 응원합니다. 많이 응원 메시지 이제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근데 본격적으로 좀 사안들을 말씀을 좀 여쭤볼게요.
네.
이재명 정부 첫 바로 집권 여당으로서 당대표가 선출이 됐습니다. 무엇보다 61.74%의 이제 굉장히 압도적인 득표율을 보였는데요. 특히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정청래 대표와 통화를 하셨고 국민께 효능감을 보여달라. 물론 실시간 우리 대통령께서 효능감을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걸 우리 잘 해보자라는 메시지를 좀 던지신 것 같습니다. 닷을 올린 정청래 호, 좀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보면 국민들의 어떤 뜻이 우리 정청래 대표님 당선하고 맞닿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정말 아직도 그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가 이렇게 출범을 했지만 내란 정당의 세력이 정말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정청래 대표님께 우리 국민들께서 기대하는 바대로 내란 종식을 확실하게 해달라는 뜻으로 저는 전달이 되더라고요. 근데 지난 1년 비상계엄 이후 또 그 이전부터 법사위원장을 하시면서 정말 너무나 강단 있게 그 역할을 잘 해오셨잖아요. 그래서 내란을 확실히 끝낼 대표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와 우리 집권 여당이 온팀이 돼서 정말 국민들이 원하는 대한민국 정부로 회복할 뿐만 아니라 성장하는 그런 성과를 온팀이 돼서 가져오게 할 수 있는 대표님이 되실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서미화 의원님 말씀을 들으니까 앞으로 바뀔 그리고 혁신적인 모습을 보일 민주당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검찰, 언론, 사법 이 개혁을 <laughs> 정말 뚜벅뚜벅 누구의 어떤 방해나 뭐 어떤 해방이 있어도 거침없이 갈 수 있는 <laughs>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거침없이 하이킥에서 거침없이 민주당으로 갈 수 있는 당대표가 선출됐다.
네. 네.
앞으로 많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특히 한미 관세 협상 문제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에 기습적으로 좀 타결이 됐습니다. 상호 관세 15%의 대미 투자 3,500달러. 굉장히 일본과 비교하고 EU와 비교했을 때 굉장히 선전했다. 어떻게 짧은 시간에 이런 성과를 냈냐. 다양한 전문가 평가가 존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빨까지 흔들렸다고 소회를 좀 얘기했는데요. 관련 영상 먼저 보시고 오겠습니다.
한미통상협상. 제가 진짜 머리 빠진 이빨이 흔들려가지고 사실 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가만히 있는 가만인 줄 알고 말이에요. 말을 하면 악영향을 주니까 말을 안 한 거예요. 그러나 말 안 하는 와중에 오리가 물살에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우아한 자태로 있지만 물 밑에서는 얼마나 생 난립니까? 우리 가까이 있는 참모분들은 알지요. 우리가 얼마나 노심초사하면서 정말 무슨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네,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해서 민주당에서는 쌀과 우리 한우 지켜냈다라고 평가를 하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굉장히 이빨까지 흔들렸다, 상당한 성과를 냈다라고 자평을 했습니다. 의원님께서 보실 때 한미 관세 협상 좀 어떻게 보세요? 잘 됐을까요?
정말 6월 4일 취임하셨잖아요.
네.
불과 두 달도 안 된 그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협상보다도 그 압박을 가장 유례없이 심각하게 받았던 이 관세 협상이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외교 이 스타일대로 너무나 정말 놀랐어요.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이 미국 관세 협상이 다른 이제 상대적일 수밖에 없는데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유사한 나라들에 비해서 굉장히 성과를 낸 그렇게 불리하지 않은 조건을 협상으로 이끌어낸 이런 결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렇게 하기까지 사실 대통령 취임하고 2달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을 하셨잖아요. 정말 하루가 30시간이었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시간이 없는 그 와중에 이런 협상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고군분투했을까. 그게 이렇게 짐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정을 보면은 우리 그 정책실장님, 김용범 정책실장이나 또 그 산자부 장관 이런 분들이 미국에 가셔가지고 완전히 원팀이 돼가지고 그 상무장관인가요? 그 누구죠? 그 미국의 상무장관을 쫓아다니면서 막 협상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막 쫓아다녔잖아요.
네. 네네.
스코틀랜드 출장까지 가는데 쫓아가서 막 설명하려고 하면 그냥 25% 하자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계속 앉혀놓고 말을 하는데 그 전략이 저는 정말 놀란 게 마스카 전략, 그 조선업에 대한 특화펀드에 대해서 그 아주 정리를 잘 해가지고 설명판을 만들어서 설명하고 이서 가려고 하는 사람을 다시 설명하고 막 하면서 그
네, 러트닉 상무장관.
러트닉 상무장관 그분의 이 관심을 이끌어내 가지고 결국 이 극적인 타결을 한 것을 보면서 그렇게 우리는 준비하고 그런 아이디어를 내서 설명하고 그런 일련의 과정이 이렇게 짧은 시간에 결국 성과를 내는 결과로 가져오게 된 것을 보면서 우리 대통령님 이빨 흔들거릴 만하다.
네.
얼마나 얼마나 분주하게 바쁘게 이걸 또 실수하지 않으려고 15% 이끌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3,500억 불 대미 투자로 이렇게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연구를 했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뭉클할 정도였어요. 그리고 그 마스카 전략이라 해가지고 그 트럼프의 직관성을 그 특성을 완전히 간파하고 제시한 그 마스카 전략이 결국은 미국이 귀를 기울이게 하고 우리 협상을 이제 큰 틀에서 어느 정도 정하게 하는 그런 결정이 됐다고 판단이 돼서 저는 좀 감동적으로 보였어요.
그쵸. 음, 음.
정말 뭉클할 <laughs> 만큼 아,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 애교가 이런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 고비고비 어려운 일이 있겠지만 좀 믿음이 좀 가지 않았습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이재명 정부에 대한 믿음이 확 더 신뢰가 딱 생기는 그런 협상이었다라고 평가를 좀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 선거 대선의 그런 문구 중에 하나가 이재명은 합니다였어요. 그러니까 다들 엄청 궁금해하셨어요.
네, 네.
이재명은 어떻게 할까라고 궁금해하셨는데 이번 관세 협상을 보면서 아, 이재명은 진짜 하는구나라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자랑스럽게 2주 내에 한미 정상회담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그 트럼프 만나기 힘든 너무나 비싼 트럼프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2주 내에 한미 정상회담 하겠다. 얼마나 기분이 좋았으면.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 전략이 바로 먹혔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 하에서 한국의 관세 협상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이렇게밖에 평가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트럼프가 무엇보다 한국과 좋은 관계 맺고 있다면서 계속 평가를 했죠. 근데 2주 내에 하겠다라고 천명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 이루어질 거로 보입니다. 그럼 앞으로 이 조만간 이루어질 한미 정상회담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거야?
결국 이제 한미 관세 협상이 지금 큰 틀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균형 있게 가이드라인이 잡혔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슈 후에 그 수십 명의 상가들이 있는데 그것을 가장 끌지도 않고 빠르게 협상을 통해서 정리를 한 이런 것들을 볼 때 이재명 대통령께서 우리 국익을 위해서 한국이 정말 손해보지 않게, 그리고 또 우리 국제시장, 우리 국가, 국내 시장 경제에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는 이런 디테일한 결판을 이재명 대통령께서 잘 해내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아마 이재명 대통령 역할에 대해서 기대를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이재명 하면 떠오르는 게 사이다. 어우, 시원해. 이재명을 할 것 같아. 아, 이재명 최고야. 잘하고 있어. 많은 국민들이 정말 기대를 하셨고 대통령의 자리를 만들어주셨죠. 그런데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위공직자 워크숍에서 본 모습들 보면서 굉장히 그 대통령 강의 발언이 굉장히 좀 신중해졌다. 이재명 사이다 좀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좀 아쉬움을 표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의원님 좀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이 만약에 고위공직자 워크숍에 갔다. 이재명보다 난 좀 더 사이다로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십니까?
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가장 사이다 발언을 하셨던 때가 그때 우리 박근혜 탄핵 때 그 발언하실 때 기억이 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 2010년 이후 정계 입문하시고 쭉 그 기간 동안에 보면 저는 대통령께서 그 자리 자리에 가실 때마다 주어지는 그 책임의 양이 달라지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굉장히 더 신중하고 진중하게 말씀하시고 그러면서도 여전히 굉장히 유머 있게 말씀하시면서 이번 그 고위공직자 강의를 저도 봤는데 정말 이런 강의는 어디서 아무리 돈을 줘도 들을 수 없는 강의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떤 점에서 그렇게 느끼셨어요? <laughs>
그 공직자로서, 고위공직자로서 어떤 마음으로 임해야 되는가라는 그런 자세, 태도 이런 것에 대해서 본인이 감당해 오신 경험을 가지고 얘기를 하셔서 너무 저는 전달이 너무 잘 됐고 고위공직자 또 5급 간부 그 신규들한테도 강의를 하셨거든요.
아, 음, 음,
그 강의 들을 때 예, 너무 그 인상 깊었던 것이 그 돈은 막이다.
당연하죠.
<laughs> 이렇게도 말씀하시면서 그 공직자로서 국민을 위한 다수를 위한 이런 권력이 주어진 것을 어떻게 써야 하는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설명해 주셨다. 그러면서 고위공직자는 또 그 국민들을 만족시키면서도 부하 직원들에게 원망을 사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가 이런 말씀을 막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러면서 아까 잠깐 화면에서 나왔지만은 본인이 그 맡겨진 권한과 그리고 그 권한과 권력에 또 지어지는 책임 이런 부분들을 너무 쉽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많은 공무원들께서 들어봤으면 좋겠다. 대통령님의 강의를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 들으면서 실제 공직 생활에 적용하면 우리 국민들이 훨씬 행복해질 수 있는 사회를 공직자들이 만들어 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만들어 가는데 협력 파트너로서 공무원들이 어떻게 일해야 되는가 이 기준을 제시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강의였다. 그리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정말 명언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laughs> 명언을.
현장에 있지 않았지만 현장에 있는 듯한 역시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에 이제 훈훈한 얘기를 했으면 저희가 내란 종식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윤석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우, 최근에 아우 추태 아닌 추태를 추태 아닌 추태가 아니죠.
그렇죠. 네.
추태죠. 추태 자체지.
추태죠. 네.
존재 자체가 추태인데 <laughs> 아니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의 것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누가 알았겠어요. 속옷 차림으로 그게 뻗대면서 나 못 내가 못 버텨.
네. <laughs>
어디 한번 체포해봐. 라면서 이게 하시는 이제 윤석열 아주 정말 조폭 오야봉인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속옷 시위를 할 줄 몰랐다. 우리가 촛불 시위는 들어봤지만 속옷 시위는 저 처음 들어봐요. 그래서 이번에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누워서 버텼죠. 특검의 체포영장 집행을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도대체 소환 의지에 특검을 소환을 하고 싶은데 난 안 하겠다 이런 태도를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 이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눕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물론 알아요. 벌거벗은 임금님인 거 잘 알고 있는데 이 부끄러움 따위는 없는 걸까? 도대체 이 인간 왜 그래요?
우리 기대에 그렇게 실망을 안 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어떻게 될까. 이번에는 체포 영장까지 발부받아서 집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끌어내서 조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일말의 기대가 있기도 했지만 쉽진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신 국민 여러분들도 많이 계셨잖아요. 아마 특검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체포영장을 7일까지로 지금 받았거든요. 이제 그랬기 때문에 아마 쉽지 않을 거라고 이미 짐작을 한 걸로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체포하러 이제 갔지만 세상에 멀쩡하게 옷을 입고 있다가 벗었잖아요. 처음부터 속옷 입었던 게 아니라 도착하니까 벗고 바닥에 누워서 시위를 막 했는데 진짜 시장
몸매에 좀 자신이 있는 걸까요? 이쯤 되면 몸매에 자신이 있다고 봐도 도대체 해석이 안 돼서 그래요. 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아까 우리 전수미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슨 조폭, 오야봉 막 근데 오야봉은 실제로 그렇게 하지도 않아요.
네, 어여봉. 그러니까.
시정 그냥 잡배들이나 정말 <laughs> 그런 너무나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보통 우리 평범한 시민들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아니, 일본에서 발끈하겠네. 일본에서. <laughs> 그러니까요.
그 합법적인 법 집행을 그렇게 방해하는 그것도 전 검찰청장 출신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대통령이었던 자가 정말 우리 국민들을 너무나 부끄럽게 하는 행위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우리 특검부가 또 그것을 강제 물리적 행사를 할 수도 있었는데 하지 않고 이제 나왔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너무 답답해요, 정말. 그래서 나라도 가서 좀 <laughs> 끌어내야 되겠다. 저는 이렇게 막 너무 답답해서 제가 내란 특위, 내란 특검 특별위원회에 제가 소속을 나 좀 넣어달라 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아, <laughs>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구치소 가자.
네. <laughs> 아유, 가야죠.
우리 김병주 의원님께서 이제 위원장이신데 이번 주에라도 쫓아가서 우리라도 구치소장 만나고 이런 서울구치소에 일어나고 있는 진짜 법치주의에 있을 수 없는 법집행 방해 행위에 대해서 엄중하게 보고 있다. 아주 우리가 선언하고 구치소장한테도 협조를 적극적으로 하도록 촉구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이제 언론이나 여러 방송에서도 나오던데, 가장 법을 준수해야 될 위치에 있었던 자가 아무리 이전 직함이라고 하지만 엄청난 전 국민을 정말 포섭해가지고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선언하고 내란을 해체했던 자가 이런 식의 법집행 방해를 한다는 것은 우리 국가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나 부끄럽고 화가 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강력한 당대표 후보가 <laughs> 뽑혔다고 저는 보여지더라고요.
네.
국민들의 마음이 같을 거라고 봅니다.
네, 아유.
하루라도 빨리 내란 끝내주고 검찰 개혁해라 이런 뜻으로 대표를 뽑아주신 걸로 봐지는데, 이제 당대표도 새로 뽑혔고 또 민주당도 아주 빨리빨리 이 특검이 기한 안에 수사를 철저히 해서 엄중한 처벌을 받을 때까지 저도 정신 차리고 쫓아다니면서 이 법집행 방해하는 자들, 그 핵심에 윤석열이 있는데 반드시 엄중한 조사와 함께 처벌받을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네.
의원님의 활약 적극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우리가 빤스 대통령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빤스 윤석열, 빤스 대통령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속이 너무 시커매요. 안철수 이제 당대표 후보가 시커먼 속내에 본인의 속내와 국민의힘의 미래, 깜깜한 미래를 PT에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이 빤스 대통령의 미래도 굉장히 이제 시커멀 수밖에 없는데, 무엇보다 법꾸라지잖아. 법을 너무 잘하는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나 빤스 입고 누워있으면 나 못 잡아가겠지 하면서 버티고 있는 모습. 니네가 잡아가면 내 이거에 대해서 공무집행 방해 이런 걸로 어디 해봐. 니네 직접 이거 구인해봤자 못해. 법을 너무 잘 아니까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본인, 예.
다음번에는 우리 정청래 대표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그렇게 버티면 이렇게 담요라도 말아서 끌어내야 된다. 근데 이전에 우리 비상계엄 선포하고 그 윤석열이라는 그 분이 <laughs> 그 분이라고 하기도 정말 아깝습니다만은 그 국회 본회의 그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4명씩 들어가서 사지를 끌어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본인이 한 말대로 윤석열도 4명씩 이렇게 사지를 들어서라도 끌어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정청래 대표께서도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갖고 그런 말씀 하신 걸로 저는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에 집행할 때는 이제 물리력을 써서라도 강제로라도 끌어낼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지금 댓글로 많은 이야기들 오거나, 빤스 대통령, 김건희 혼니, 여러 얘기가 나옵니다.
네. 네.
김건희 관련해서 할 얘기가 너무 많지만, 우리 또 서미화 의원님 의정활동 궁금해하시는 분 너무 많아요. 지금 실시간 댓글로, 아, 서미화 의원님 나와주셔서 너무 좋아요.
네.
서미화 의원님 응원합니다.
예.
앞으로도 의정활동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 이제 응원들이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당대표도 선출됐고, 내란은 정말 종식되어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란 특검 특별위원회 제가 소속 위원으로서 내란이 완벽하게 정말 종식된다는 건 윤석열, 김건희 이런 그 주요 종사자들 처벌 외에도 지금 국가 정부 요소 요소의 내란 잔당들이 잠입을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마지막까지 그 윤석열 사단들을 알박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우리 민주당은 주시하면서 이재명 정부가 국민 주권 정부로서 대한민국의 회복, 성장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사실 그런 내란 잔당들까지도 철저하게 알아보고 제거하고 그런 역할을 민주당이 하는 데 있어서 저도 책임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의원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른 아침 이제 함께 해주셨는데요.
네.
앞으로 뉴스토마토, 뉴스 인사이다 계속 나와주실 거죠?
불러주시면 제가 또 나와서 국민 여러분들께 또 제가 시각장애인이잖아요.
네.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나라가 시끄럽고 힘들 때 가장 힘든 사람은 또 사회적 약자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입장에서 열심히 국회에서 제 몫을 다 하고요.
네.
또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와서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대국민이 다 보고 계신 상태에서 또 출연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확실하게 박았고요. 네. 자, 서미화 의원님 오늘 의사당 1번지 첫 번째 의원님으로 이렇게 모셨는데요. 저희 의사당 1번지는 더불어민주당의 잠룡, 새로운 라이징 스타를 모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의원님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국가인권위원회 국민의힘 추천 지형준 상임위원과 박형명 비상임위원 임명 동의안이 숙고 끝에 미상정되었습니다. 인권의 옷을 입을 수 없는 반인권적인 인사들에 대한 당연한 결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재명 정부 출범 후 대한민국이 점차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국가 시스템이 정상화되고 민생 회복의 물꼬가 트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3,000 선을 넘어서 대한민국 경제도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기관 곳곳에 내란 세력이 잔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3년간 국가인권위원회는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지난 2월 10일 안창호 위원장, 김용원 상임위원, 한석훈, 이한별, 강정애 위원, 이 내란 오적들이 인권을 수호해야 할 국가인권위원회 근간을 흔들며 윤석열 방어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권력의 허리를 접은 이들의 만행에 당시 국민들께서 참담함을 금치 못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직원들도 고개를 들지 못했고 저 역시 전 인권위원으로서 절망과 부끄러움에 치를 떨어야 했습니다. 국민 인권을 보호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 확립을 사명으로 한 국가인권위원회가 역사 속에서 사라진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김용원 상임위원은 헌법재판소를 때려 부셔야 한다며 내란 선동을 일삼았고, 안창호 위원장은 불법 계엄으로 발생한 국민의 인권 침해 직권조사 요구안을 보란듯이 기각시켰습니다. 그 결과 이들 모두는 내란 공범으로 고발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국가인권위원회 내란 혐의 진상규명 청문회를 제안합니다. 내란 청산의 대상에 국가인권위원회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